힘스앤허스, 요즘 월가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죠. 근데 이게 반응이 정말 극과 극이에요. 한쪽에선 엄청난 성장주라고 하는데 다른 한쪽에선 곧 무너질 거라고들 하죠. 이 미스터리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한 회사가 동시에 하늘로 쏘아 올린 로켓이자 구멍나서 가라앉는 배일 수가 있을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이 점 때문에 지금 월스트리트가 머리를 싸매고 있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이 회사의 성장세 정말 무섭습니다. 2025년 예상 매출이 무려 24억 달러예요. 구독자 수도 엄청나고요. 누가 봐도 잘 나가는 회사죠. 그런데 뒤집어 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나와요. 주식의 3분의 1 이상이 공매도 물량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거물급 투자자들이 이 회사가 망하는 쪽에 어마어마한 돈을 걸었다는 얘기죠.
자, 그럼 도대체 이 극단적인 평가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그 숫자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이 회사를 좁혀보는 사람들, 그러니까 강세론자들이 왜 그렇게 열광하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이 사람들이 가장 먼저 딱 꺼내드는 카드가 바로 이 숫자예요. 73%. 이게 뭐냐면요. 2025년 2분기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73%나 늘었다는 겁니다. 와, 이건 뭐 어떤 기준으로 봐도 입이 떡 벌어지는 성장세죠.
아니, 그럼 대체 뭘로 이렇게까지 성장한 걸까요? 비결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공격적인 확장, 그리고 혁신이에요.
원래 힘스앤허스가 남성 건강 제품으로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젠 그 수준을 아득히 넘어섰습니다. 피부과, 정신건강, 그리고 요즘 제일 핫한 체중 감량까지. 그냥 뭐 병원 가서 진단받고 처방전 받고 약국 가서 약 타는 이 모든 과정을 자기네 플랫폼 안에서 한 방에 해결해버리는 말 그대로 헬스케어 제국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자신감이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회사 경영진이 직접 나섰습니다. 아니, 시장이 우리 회사 가치를 너무 모르네? 하면서 무려 2억 5천만 달러를 들여 자기네 회사 주식을 다시 사들이겠다고 발표했어요. 이건 뭐 우리 회사는 무조건 오른다는데 자기들 돈을 거는 거잖아요. 최고의 자신감 표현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완벽한 성장 스토리 같죠? 그런데 왜 이렇게 어두운 의심의 그림자가 짙게 깔려 있는 걸까요? 이제부터는 이 회사가 위험하다고 말하는 사람들, 약세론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시간입니다.
약세론자들이 딱 들이미는 증거가 바로 이겁니다. 어마어마한 공매도 비율.
시장에 풀린 주식의 34.6%, 그러니까 세 주 중 한 주 이상이 공매도 물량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시타델 같은 월가의 공룡들이 이 공매도를 주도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 회사의 주가가 폭락할 거라는데 거액을 베팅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럼 도대체 뭘 믿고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걸까요? 논란의 중심에는 바로 체중 감량 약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젬픽이나 위고비 같은 약 한 달에 1,350달러, 거의 200만 원 가까이 하잖아요. 근데 힘스앤허스가 이걸 성분 복제해서 월 199달러에 팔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뭐 가격 파괴 수준이 아니라 거의 시장에 핵폭탄을 던진 거죠.
이렇게 대담하게 나오니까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겠죠? 역풍이 정말 거세게 불어닥쳤습니다. 제품 출시 딱 한 달 만에 원래 협력하던 거대 제약사가 이건 불법이야 하면서 손절해버렸고요. 심지어 미국 FDA까지 나서서 그 약 쓰지 마세요 하고 강력하게 경고를 때려버렸어요. 순식간에 분위기가 싸해진 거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치명적일까요? 왜냐하면 바로 이 체중 감량 사업이 올해에만 7억 달러가 넘는 매출을 안겨줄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규제라는 칼날이 바로 그 거위의 목, 회사의 핵심 성장 동력의 심장을 정조준하고 있는 셈이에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투자자들은 정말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놓인 겁니다. 한쪽에서는 이게 바로 헬스케어의 미래다라고 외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저거 위험천만한 도박이야 라고 소리치고 있죠. 여러분이라면 어느 쪽을 믿으시겠어요?
자, 정리해볼까요? 강세론자들은 이 회사가 AI 기술로 무장한 헬스케어계의 넷플릭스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하지만 약세론자들은 GLP-1이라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너무 비싼 회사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완전히 다른 두 개의 미래, 과연 어느 쪽이 현실이 될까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향방은 어떻게 될까요? 이 회사의 운명을 가를 몇 가지 핵심 포인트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요, 이 규제 문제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안 좋죠. 하지만 중기적으로 보면 또 generic, 그러니까 복제약이 정식으로 출시되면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정말 길게 봤을 때 이 회사의 진짜 승부수는 결국 AI를 이용한 개인 맞춤 서비스나 글로벌 시장 확장 같은 큰 그림을 얼마나 잘 그려나가느냐에 달려있다고 봐야겠죠.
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힘센 허스는 정말 헬스케어 시장의 판도를 뒤엎는 혁명가일까요? 아니면 너무 높이, 너무 빨리 날아오르다가 태양의 날개가 녹아버린 이카루스처럼 추락하게 될까요? 그 최종 판결은 오직 시장과 시간만이 내릴 수 있을 겁니다.